어, 출애굽기를 보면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주신 홍해를 건너고 그로 말미암아 애굽에서부터 완전히 구원을 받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 다음에 이제 그들이 요단강 저편, 홍해 저편에서 그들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을 해요. 찬양의 노래가 출애굽기 이제 십사 장에 나와 있는데, 이 오늘 이 십이 장은 어, 바로 그 양식과 유사해요. 이제 앞부분에 무엇이 나오느냐 하면요, 바로 어, 이새의 한 뿌리에서 줄기가 나와, 한 줄기가 나와 결국 그로 말미암아 세상 사람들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주님의 나라가 올 것이다 하는 예언이 앞부분에 계속 나와요. 그러면서 이새에서, 이 뿌리에서 나온 그 한 줄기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들이 이제 장차 이렇게 노래할 것이다. 그러니까 홍해를 걷는 자들이 찬양을 했듯이 바로 이제 구원받은 자들이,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들이 이렇게 찬양하며 이렇게 노래할 것이다 라고 이제 그 구원에 대한 찬양을 할 것을 미리 예상해서 예언해서 이렇게 이제 적어 놓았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하여서 이제 두 가지를 보려고 하는데요. 우린 지금 이 예언이 이루어진 환경 속에 살고 있죠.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으니까요. 구원 얻은 자들은, 홍해를 걷는 자들은 그렇게 구원을 찬양하듯이 바로 구원 얻은 우리들도 마땅히 이제 찬양하며 살아야 되는데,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이 구원이심을 믿고 찬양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이 수요 예배를 기점으로 해서 우리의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완전히 달라지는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이 구원이심을 믿고 찬양해야 된다. 보세요. 이제 홍해 저편에서, 홍해 저편에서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렇게 찬양을 한 다음에 그들이 처음 다다른 것이 바로 마라였습니다. 근데 목이 너무 마른데 그곳에 물은 있었어요. 그런데 물이 너무 써서 먹지를 못하는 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곳에서 불평을 하기를 시작합니다. 이제 불평이 시작되어지는 거죠.
홍해를 건너게 하신 하나님께서, 그렇죠? 그 홍해에서 구원하신 그 하나님께서 그 선물을 단물로 바꾸지 못하겠느냐는 거예요. 그럼 그 홍해의 구원을 그들이 깊이 믿고 알고 있다면, 알고 있다면 이들은 그 먹지 못할 물 앞에서도 그들은 어떻게 해야 마땅합니까? 하나님이 구원이심을 믿고 찬양을 해야 마땅한 겁니다. 예? 어, 그런데 그들은요, 길이 멀 때에도 또 물이 없을 때에도 대적들이 몰려올 때도 홍해를 가르시고 그들을 구원하셨다는 그 하나님을 잊어버려요. 그리고 그 모든 환경에서 그들은 불평하며 원망하며 살아갑니다. 만약 그들이 그 모든 환경에서 홍해에서 우리를 가르쳐서 구원하셨는데 어떻게 이 환경에서도 우리를 구원하지 않겠느냐, 그러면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았더라면 그들은 광야가 짧은 시간 안에 끝났을 것이고 광야에서의 삶도 복된 삶이 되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를 못했다는 겁니다. 자, 보세요. 우리가 이새 뿌리에서 나온 한 줄기, 곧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 죄에서 구원받았죠. 이 땅에서는 죄라는 것은 이 땅에서는 고아와 같이 자기 힘 믿고 그렇게 외롭게 살다가 죽어서는 영원한 지옥의 형벌, 멸망의 형벌을 받는 것이 우리의 인생인데 그게 하나님의 심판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나 대신 자신의 아들을 버림받게 만들고 자신의 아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만들, 심판을 받도록 만들므로 우리를 하나님의 저주, 하나님의 심판에서 구원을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는 그 하나님이 자신의 아들을 버림으로 우리를 구원한, 홍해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한 것처럼 그 구원을 찬송한 것처럼 이제 우리도 모든 상황이 우리에게 부딪혀 올 때마다 우리는 무엇을 보면서 하나님이 구원이심을 믿어야 돼요? 십자가를 보면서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이심을 믿고 모든 상황에서도 구원의 역사가 펼쳐지심을 믿고 찬양을 하며 살아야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를 믿는 자의 삶이다는 것을 오늘 본문이 일러주고 있는 겁니다. 봐라, 그날에 그날에 이새 줄기에서 나오는 한 뿌리, 그렇죠? 한 뿌리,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그분 하나님이 구원이심을 믿고 찬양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했거든요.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도 마땅히 모든 상황에서, 아니 예수를 죽이면서 나를 구원하셨다면 내 앞에 닥친 모든 상황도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그 상황 앞에서 찬양을 하며 살아야 된다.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십이 장 일 절 보세요.
십이 장 일 절 보니까 그날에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셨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아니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라. 장차 성도들은 이제 모든 상황 속에서 주께서 나를 구원하시고 주께서 나를 아니하신 것을 인하여서 감사할 것이다. 그렇게 예언을 했거든요. 예. 어, 그러니까 홍해를 건너 그들을 구원한 하나님을 바라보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이 구원자이심을 찬양해야, 찬양해야 하듯이 또한 우리들도 예수를 죽게 해서 우리를 죄에서 건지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모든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임을 믿고 찬양하며 사는 것이 우리의 신앙길이요 인생길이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믿으셔야 됩니다. 보세요. 우리가 걷는 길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걷는 길과 똑같아요. 그리고 힘든 여정이 있지 않습니까? 목마른데 물이 없죠. 다리는 아픈데 갈 길은 멀죠. 해결해야 할 일은 많은데 해결할 수는 없죠. 그래서 몸도 마음도 지칩니다. 그럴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이 구원이심을 믿고 어떻게 해야 된다? 그분을 찬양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구원이심을 믿고 찬양하는 것, 찬양하는 것. 이사야서 일 장 이 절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보세요. 그 모든 상황 가운데서 보라, 하나님은 누구이시라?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러니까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의 구원이심이다. 내가 그를 신뢰하나이다 라고 믿고 이곳에서 나를 건져주심을 믿고 찬양을 하며 살자는 겁니다. 뭐 우리가 지금 여러 날 계속 반복적으로 듣고 있습니다만은 이 세계가 바이러스라는 태산을 만난 거예요. 뭐 비판적 견해가 얼마나 쏟아지고 있는지 모릅니다. 이제 다시는 과거 같은 삶을 살 수가 없을 것이라. 과거의 삶은 돌아오지 않을 것이라 말을 하기도 하고, 뭐 질병본부에서는 여름이 지나고 겨울이 오면 다시 한번 대유행병이 돌 것이라고도 말을 하고, 그러면 치료제는 빨라야 일 년이 되어야 나온다, 경과에 나온다라고 이야기하고 그렇죠. 어, 뭐 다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는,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문제 앞에서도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아니, 나를 십자가에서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이 이 환경 속에서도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이 구원하신다. 믿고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찬양하자는 겁니다. 저는 믿습니다. 코로나십구가 갑작스럽게 우리에게 왔다면 주님이 그렇게 만드신 거겠죠. 그것도 갑작스럽게 잠재울 수 있는 분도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찬양하는 겁니다. 그리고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지금 직접적 타격을 받는 자들이 상당히 많이 있대요. 그렇죠. 여행업에 종사하시는 분들, 그렇죠. 그러나 이제 멀지 않아 그것이 간접적으로 우리 모두에게도 이제 체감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이제 어려움으로 다가올 수도 있을 줄 압니다. 그러니까 세계적인 문제가 내 일이 되어서 내 앞에 다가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그것이 피부로 자영업자들은 또 느끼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상황 속에서도 아니, 자신의 아들을 보내어서 나를 구원하셨는데 하나님은 이 상황에서도 나의 무엇이 되신다? 구원자가 되신다. 그러니까 하나님 반드시 나의 구원자가 되시니까 나는 주 안에서 나는 살아갈 수가 있고 주님의 안위를 받으며 주님의 평강을 받으며 살아갈 수가 있다. 이걸 믿고 어떻게 하자? 찬양하며 감사하며 살자는 거예요. 걱정하며 염려하며 평강을 빼앗기며 두려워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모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내 구원자이심을 분명히 믿고 그렇게 감사하며 찬양하며 살아나가자. 아멘. 예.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널 잔잔한 강 같던지 금풍바로 무섭고 어렵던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강 같든지 늘 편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할렐루야. 네, 자 보세요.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에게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십이 장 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모든 환경 가운데서 하나님이 구원자이심을 굳게 믿고 하나님은 구원자이시다고 외치면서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자들에게 반드시 너희는 구원의 우물물에서 구원의 역사를 맛볼 것이다. 그게 믿음이거든요. 그렇잖아요. 믿음이 그 눈에는 비록 보이지 않지만 내 하나님이 그런 분이심을 믿고 그렇게 나아가는 게 믿음이니까 그 믿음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펼쳐주고 우리는 구원의 우물물에서 물을 마시는 놀라운 기쁨을 맛볼 것이다. 이 사실을 믿으셔야 됩니다. 예? 이것을 실제로 보여준 인물이 있어요. 다른 누군가니까 어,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이죠. 금신상에 이제 절을 하라고 했지만 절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 그들은 이제 풀무불에 이제 던집니다. 그때 그들이 이렇게 외치지 않습니까? 보세요. 그 풀무불 앞에 불에 타서 죽어야 될 수밖에 없는 그 운명 앞에, 아니 우리가 당한 모든 상황이 이 세 친구가 당한 상황과 견주어서 어떻게 비교가 될 수 있겠습니까? 그들은 지금 불 앞에 있고 조금 있으면 일 분 후면 자신은 그 불에 태워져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운명 앞에서 다니엘서 삼 장 십칠 절 말씀을 보니까 보세요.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불 가운데서도 능히 건져내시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다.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우리는 찬양합니다. 그 앞에서, 죽음 앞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시다. 그 찬양을 하면서 그 풀불 안으로 걸어가는 그 세 친구들, 하나님께서 결국 그 가운데 건져주시는 역사를 펼쳤습니다. 여러분, 사방이 어떻게 우리 가운데, 그렇죠, 힘들게 어려운 그 불같이, 불같이 위험한 것이 우리에게 온다 손 치더라도 제발 믿음 없는 삶이 아니라 믿음 있는 삶, 그렇죠, 모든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구원자이심을 외치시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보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 보라, 너희를 인도한 나를 보라, 너희는 지치지 말고 보라, 너희를 구원한 나를, 너희를 치던 적은 어디 있느냐? 너희를 억누르던 원수는 어디 있느냐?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아멘. 예, 모든 상황 가운데서 여러분들 낙심 두려워하지 마시고 감사 찬양할 수 있는, 하나님이 내 구원자 되심을 인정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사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이제 오늘 말씀이 또 한 가지를 더 주는데요. 그러니까 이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보고 찬양해야 돼요. 아멘. 사랑을 보면 찬양해야 됩니다. 자, 이게 오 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오 절 말씀 보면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음이니 이는 이를 온 땅에 알게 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을 찬송해야 되는데 그분이 무슨 일을 하셨다는 거예요? 아름다운 일을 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아름다운 일을 하셨는데요, 이 아름다운 일 중에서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다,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아름다운 일을 우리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를 찬송해야 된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럼 극히 아름다운 일이 뭐냐 하니까 다른 것도 아니에요. 바로 이새의 한 뿌리에서, 그렇죠, 한 줄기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십자가에 내어 주어서 우리를 구원한 일, 그걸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아니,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내주어서 우리를 구원한 그 일이 극히 왜 아름답다고 이야기할까? 왜 그것을 표현할 수 없는 아름다움이라고 이야기할까? 까닭은 이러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야기죠. 어느 한 사람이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을 찾기 위해서 길을 나섰다죠. 어, 길을 가다가 꽃의 아름다움을 보고, 이야, 꽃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구나 생각을 했는데, 조금 더 지나서 자연의 웅장한 아름다움을 보면서, 아, 꽃보다 자연의 웅장함이 더 아름답구나, 그렇게 또 생각하면서 지납니다.
근데 그렇게 해서 계속 돌고 돌다가 마지막에 이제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어머니가 그 자녀에게 젖을 주는 그 모습을 보고, 그 모습을 보면서 가장 세상에 아름다운 것이 바로 무엇이다? 어머니가 자녀를 돌보고 자녀가 어머니 품에 안겨 있는 저 모습이다 라고 마지막 결론을 내리지 않았습니까? 왜 저것이 그렇게 아름다운가? 바로 거기에는 어머니가 자녀를 향한 사랑이 있고 자녀가 바로 부모를 향한 사랑이 담겨져 있어. 결국 가장 아름다운 것은 사랑이구나. 그렇게 결론을 내렸다죠. 여러분 보세요. 젊은 남녀가 손을 붙잡고 가는 그 모습보다는 나이 드신 노부부가, 그렇죠, 어, 비록 시원한 걸음걸이는 아니고 서로 의지해서 갈 수밖에 없는 그와 같은 힘든 걸음이지만 두 손을 꼭 잡고 가는 그 걸음, 그게 훨씬 더 보기 아름다운 까닭은 그곳에 진짜 사랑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 연탄길의 저자 이철환이라는 분이 쓴 행복한 고물상이라는 그, 그렇죠, 어, 단편이에요. 거기 보면 가난한 아버지 이야기가 나와요. 이제 고물상을 하면서 이제 조금 모은 돈으로 식당을 차렸는데 실패하고 온 가족이 변두리 산동네로 이제 이사를 가게 되죠. 아, 그런데 아버지는 설상가상으로 오토바이에 부딪혀 팔에 깁스를 하고 집에서 이제 쉬게 되어집니다. 어느 날 이석한 밤 시간에 이제 산동네에 비가 내리고 어, 비바람이 세차게 몰아칩니다. 어, 천장에서는 비가 주룩주룩 이제 새기를 시작하고 어머니는 그 빗물이 떨어지는 곳에 이제 양동이를 받쳐 놓으면서 진짜 진여, 진적에 이 지붕을 손벌글 거렸다라면서 입에서 한숨 반 푸념 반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것을 본 이제 아버지가 속이 상했는지 밖으로 나가버리죠. 어, 그런데 아버지가 밤이 깊도록 돌아오지를 않는 겁니다. 그 비바람이 치는 그 밤에 말입니다. 그것도 팔에 깁스를 하고 몸이 거동이 불편한 그 아버지가 돌아오질 않자 온 가족이 아버지를 찾아 나서지 않습니까? 근데 동네를 다 뒤져도 아버지를 찾지 못합니다. 그러면서 결국 포기하고 아버지가 돌아오기만을 기다리면서 가족들이 집으로 오는데 지붕 위쪽에 시커먼 물체 하나를 발견합니다. 그 깨어진 기와 위에서 빗물이 집 안으로 들어지지 않도록 한 손으로 아버지가 우산을 붙잡고 그 지붕을 막고 있었던 거죠. 이 모든 것을 가진 가장이 좋은 집을 사서 아들에게 주는 것보다는 찢어지게 가난한 그, 그 가난의 책임을 지고 아버지가 자신의 몸을 던져 비를 맞고 그 자녀들을 보호하고자 하는 그 아버지의 사랑, 비록 겉으로 보기에는 힘들고 고되해 보이지만 분명 아름다운 장면이면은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 극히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찬양하자, 이 말은 다른 것도 아니에요. 우리 주 예수께서 자신을 지옥의 고통에 던져주고 우리를 살리신 그 사랑, 하나님이 자신의 아들을 내어준 사랑, 그리고 아들이 친히 우리를 위해서 자신을 내어준 그 사랑, 그것은 이 아름다움의 극치입니다. 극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아름답다라고 표현하고, 하나님이 하신 일은 아름다운 일이지만 그 아름다운 일 중에서도 극히 아름다운, 이 세상에서 찾아볼 수 없는 아름다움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아까 우리가 불렀던 찬송가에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아름답다 예수여 나의 좋은 친구, 예수 공로 아니면 영원 형벌 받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찬양해야 되는가? 자, 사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날에 너희가 또 말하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의 행하심을 만국 중에 선포하며 그의 이름이 높다라. 그러니까 그의 이름을 불러라, 부르며 찬양하라, 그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아까 오 절 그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의 이름이 무엇인가? 다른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에 분명히 못을 박아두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아멘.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여러분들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환경 속에서도 우리는 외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주님의 십자가를 보면서 주님의 사랑의 완전한 구현체, 완전한 표현인 그 십자가를 보면서 우리가 외치는 겁니다. 몸이 아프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외치는 겁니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하나님 이름을 높이는 거예요. 상황이 막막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신의 아들을 죽게 한 하나님의 사랑은 결단코 우리에게서 끊어질 수 없는 겁니다. 반드시 아픈 가운데서도, 막막한 가운데서도, 힘든 가운데서도 여기는 주님의 뜻이 있고 주님의 섭리가 배어져 있고 하나님의 사랑이 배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를 반드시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 가운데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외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여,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주여, 이 힘든 환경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주신 것을 바라보게 되어지니 감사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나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죠. 가정 속에서 힘든 여건을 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믿으시고 외치셔야 돼요. 하나님이여, 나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모든 좋은 환경, 모든 선이 형통하는, 형통할 수 있는 그 환경만을 보면서 외치는 것이 아니라 이 힘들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담대히 그렇게 외치며 나가는 겁니다. 구원의 마지막 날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어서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될 것이다. 예수를 믿는 자들은 이제 이런 외침을 가지고 살 것이다. 그는 하나님이 구원자이심을 외치며 살 것이다. 그는 하나님이 사랑이심을 외치며 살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우리들은 모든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구원이시다. 하나님이 사랑이시다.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믿고 찬양합니다. 나를 사랑해 주신 하나님을 믿고 찬양합니다. 내 앞에 지금 바위 덩어리 같은 짐이 나를 누르고 있다 손 치더라도 그 믿음의 고백을 하며 살아야 된다. 이것이 바로 이사야 선지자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믿는 믿음의 식구들을 바라보면서 칠백 년 전에 우리에게 예언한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믿음으로 사셔야 되는 거예요. 우린 눈으로 보며 사는 자가 아니에요. 우린 감각으로 사는 자가 아니에요. 우린 자신의 소원과 뜻을 품고 사는 자가 아니에요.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아멘. 믿음으로 사셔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자신의 모든 영광을 예수 그리스도께 주었습니다. 자신의 모든 권세를, 자신의 모든 능력을, 그리고 자신이 영광 받아야 될 것도 누구에게 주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어떻게 외치는 겁니까? 주님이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사랑이십니다. 그분이 나를 사랑하십니다. 이제는 이렇게 외치는 겁니다. 그러면 반드시 선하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외치는 자에게 그 사랑 안에 거한다고 했거든요. 주님이 구원자이시요 주님이 사랑이시라는 것을 외치고 어떤 힘든 환경 가운데서도 주님이 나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불평 원망하지 마시고 주님이 나를 구원해 주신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주의 이름을 높이며 찬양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신앙의 인생의 길임을 꼭 기억하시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믿음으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